여러분 안녕하세요. 푸트맥스 신발 홍재입니다. 오늘은 책 이야기 할까요? 신발 이야기 할까요? 예, 신발 이야기를 하죠. 걷는 자세. 무엇을 통해서? 이 깔창을 통해서. 예. 요 깔창은 누구의 깔창이냐? 저희 푸트맥스 신발의 회장님, 저희 아내, 애들의 애엄마, 아주 다양한 역할을 하고 있는 훌륭한 사람의 깔창입니다. 근데 깔창 한번 보십시오. 특징이 뭐예요? 뒤꿈치가 멀쩡해요. 아주 뒤꿈치는 쇠가처럼 뽀송뽀송합니다. 근데 앞꿈치가 많이 닳았어요. 이건 무엇을 의미하냐? 걷는 자세가 바뀐 것이죠. 다른 신발을 신었던 사람들의 깔창을 보면요, 거의 백 퍼센트, 거의 백 퍼센트 이 뒤꿈치부터 해지죠. 왜 뒤꿈치부터 해져요? 무게의 상당 부분이 뒤꿈치부터 가기 때문이죠. 물론 평, 맨발로 걸어도 뒤꿈치가 상당 무게의 오십 퍼센트 정도를 감당하지만은 뒤꿈치가 높은 신발을 신으면서 그 무게를 감당하는 정도가 오십 퍼센트에서 그 이상을 넘어가게 되는 거죠. 인위적으로. 하지만 실질적으로 보면은 무게중심, 무게가 뒤꿈치에 한 오십 퍼센트, 앞꿈치에 삼십 퍼센트, 발가락에 한 이십 퍼센트 정도, 요런 정도로 분산이 되는 거죠. 근데 저희 집사람은 뒤꿈치가 멀쩡합니다. 그리고 앞꿈치를 많이 갔어요. 그러니까 무게, 온몸, 발, 발에서 온몸의 무게를 감당하는 정도가 앞꿈치로 상당히 움직였다는 것이죠. 아, 이거를 보면은 스본스도 하는 재미가 있어요. 발의 모양, 이 깔창의 모양을 가지고 그 사람의 건강 상태를 추측해 보는 것. 아, 이거 상당히 재밌습니다. 물론 요 깔창도 완전히 이상적인 건 아니에요. 왜냐면 아직 발가락 모양이 안 나타나고 있어요. 근데 실제로 보면은 이 발가락의 이 앞부분이요, 납작해지고 있습니다. 납작해지고 있어요. 그러니까 걸을, 걸을 때는 걷는 자세를 별로 이렇게 신경을 안 쓰면서 걷는데, 평상시에는 발가락에 힘을 주기 위해서, 앞부분에 힘을 주기 위해서 상당히 노력했다는 것이죠. 실제로, 어, 저희 팔십칠 세 되신 저희 어머니는요, 이렇게 눈길을 걸으면, 저희 신발을 신고 눈길을 걸으면 이 다섯 발가락 자국이 그대로 나타나고, 수도를 하다 보면은, 수건을 하다 보면 이 발가락 이 앞부분이요, 정말 납작해요. 발바닥처럼 이 발가락의 앞부분도 납작해요. 그래서 아주 아직까지는 잘 걸어 다니고 계십니다. 여러분, 여러분들의 깔창은 어떠, 어, 여러분들의 깔창은 모양이 어떠세요? 여러분들의 발가락은 납작합니까? 아, 이거 수도하는 재미입니다. ksns 하는 재미예요. 발을 보고 그 사람의 걸음걸이와 온몸의 건강 상태를 추측해 보는 것. 아, 재밌습니다. 훌륭한 대체의학이에요. 그리고 그 대체의학을 잘 내 몸에 맞게 하기 위해서는 뭐예요? 훌륭한 신발을 신어야죠. 아, 이거 훌륭한 신발입니다. 그리고 훌륭한 책도 좀 많이 읽어주세요. 감사합니다. 좋아요, 구독, 감사합니다.